자, 후딱후딱 끝내보도록 하죠. 사십오 번에 그림을 그리지는 않을게요. 요 정도만 해도 되겠지? limit입니다. X가 일 마로 갔을 때 F 안에 에프엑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저는 그때 고민할 때 그렇게 많이 고민하지 않는 편인데 이런 것 같아요. 해봤자 x가 마이너스로 갔을 때 저는 이것만 고민할 편이거든요. F가 뭘로 간지 고민할 거야. 어, 일 마란 말이야. 맞니? 그 왼쪽 봤을 때 잘 봐. 저기 왼쪽이가 상수함수로 되어 있는 거 보여? 언니? 상수함수니까 얘가 그냥 뭘 하든 그냥 일밖에 안 나온다 생각하시면 좋겠어. 그래서 결론이 얘밖에 안 나와. 요거야, 여기서는. 계산이 요거밖에 안 나와. 그래서 F에다가 그냥 일을 넣으라고 했으니까 답은 간단하게 몇 번 나온다? 이 번 나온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? 자, 두, 두 번째 이야기 보도록 할게요. limit입니다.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왔을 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해서 니네가 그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판단을 해서도 충분하게 이야기가 될 거예요. 근데 그런 건 있어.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는 말은요, 여기는 애가 해봤자 뭘로 간다? 영으로 간다는 얘밖에 해석을 하지 않을 거야. 근데 그 아이의 값이 뭐겠어? 마이너스가 붙어있는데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. 그러면 얘가 뭐 한다? 요 마이너스까지 포함시키면 이 전체를 봤을 때 얘는 영 풀로 가는 상황이랑 마찬가지야. 여기까지 이해되시겠니? 됐어? 준영 여기까지 됐어? 그냥 이게 음수값인데 거기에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양수값인데 영으로 가는 거야. 아니, 그래서 영 풀로 가는 거니까 이, 그냥 결론 이거잖아. 뭐야, 뭐 앞에 뭐 하나 빼먹었는데? F. 아니, 결론은 요거밖에 없어. 요거 이야기하고 싶은 거야. 그래서 아, 마이너스에 플러스니까 값이 몇으로 간다? 얘는 지금 이로 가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래서 두 개를 더해서 간단하게 오 번 나오시겠네. 그래서? 어.